잠깐만요. MOON님 follow 감사합니다.
카베이라 2층 그
밴딧
Smoke 위치.
옷방에 있어요.
동동동.
이쪽에 카베이라.
카베이라 확인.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카베이라.
빨ping 적 하나.
확인 확인 확인.
2층 보고 있어요. 빨ping.
잡고.
Nice.
피샷 가능해요? 가능하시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우.
드론 볼게요.
KHUN님 follow 감사합니다.
안 보여요, 사무실.
뒤로 나갔네요. 하나 잡고. 카베 잡았어요. 카베 잡았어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1 op 4 remaining.
밴딧.
어우.
끝.
Op 4 eliminated.
잘하셨습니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오. 아,
있어요, 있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일단 하나 깔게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OMH님 안녕하세요.
2층에는 없어요. 지금 3층으로 빠진 건지 4층으로 빠진 건지 2층으로 빠진 건지 확인이 안 되는데, 일단 그러면 점령지 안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Biohazard container located.
Yes.
점령지 안에 또 아무도 없는데요? 아, 하나. 하나. Last.
3층에 있어, 3층에 보고 있어요. 아, 딱 뚫린 거 오네. 카베이라예요, 카베이라. P 40%.
Red ping 잡았나요?
아니요.
점령지 안에 없나요?
점령지 안에 제 아래 하나 있어요. 요쪽에.
오늘 게임이 좀 어렵겠구나.
바스티온인데 갈게요 저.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프죠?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야, good.
아, 멸자님 저 뒤에.
네, 잠시만요.
One OpFor remaining.
아니 그냥
Hostile
아싸 샷.
잡으세요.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카메라 다운.
Secure the container.
경쟁 중에.
Good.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그쪽이었구나. 어디로 들어?
카메라도 안 부수고 말이야.
<laughs> 두 개 깔아놨네?
초보님 거기 제덧 다 부셔졌나요?
아니, 아니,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얘들 대박인데?
아, 없어요? 왜 들어오게 만들죠, 그냥?
왜요?
일부러 쏘는 거 있어요?
그냥 들어오게 만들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로비님 저보고 발키리라고 말씀 좀 해주시지.
아니 상관없어요.
그래도 영상감이 나오잖아요.
원래?
헤드샷인데?
Headshot으로 kill을 하셨네.
네.
오늘은 덧 두 개밖에 안 했어요. 몽타가 먼저 들어오겠지?
OpFor has 20 on the hostage.
아싸. 부상요?
아래죠.
들어와 있어요?
저 죽은데 부상요? 근데 월급 매트 깔려 있어가지고 날리겠네.
여기 있어요. 몽타, 몽타.
이승 탈출하시죠?
부상 하나.
하나, 이제 기다려봐요.
부상 둘.
아,
둘, 하나 더.
또 안 나.
수거러 가시네.
다 죽었어요, 거기? 아, 여기 한 분 계시네요.
One OpFor remaining.
아, 불쌍해.
뭐야? 더 퍼봤어요 나?
네. <laughs> 여기 보세요.
Last 트위치인가 보네요.
구경 가야지.
정말.
와, 악랄하다.
트위치 소리 요쪽 소리에 있었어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불쌍하다.
원래 세 개를 깔아야 되는데 저기는 자리가 좁아서 세 개가 안 나와요.
이거 솔직히 제가 사말했습니다.
네, 인정합니다.
케이스 드론 굴려요. 이제 안 굴려요.
이제 안 굴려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뭐 소리 들렸는데?
저분 짠 거 엄청 굴리시겠네.
어느 쪽 로프인지 확인 가능하신가요?
여기 쪽이에요. 아니야, 스캔해봐, 여기 근처에.
안 보여요.
아, 왜 남자 이질이 대머리냐고요?
제 9m 근처에는.
깎고 싶어서 깎은 거죠.
이쪽이요. 복도, 복도, 로빈님 복도. 네, 올 거예요, 슬슬. Nice.
Op 4 eliminated.
오, good shot.
Mission successful.
멋있게 잡으시네.
애매할 거예요, 들어.
방금 카메라 터지는 소리 났어요.
슬래치 컷. 1층에 글라즈인 것 같은데요?
복도 쪽 들어왔어요, 복도 쪽.
하나 들어왔어요. 크리스마스 내려왔어요. 반대편 방으로 가요. 외자님 이쪽 방 조심해요.
아, 죄송.
아, 괜찮아요.
이쪽 방 계단 조심해요, 외자님.
와.
나 살려준 거임. 그쪽 있어요?
외자님, 잡을 수 있어요. 좁은 뒤치기. 신문!
기다려봐요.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끝. 우리 오빠 멋쟁이.
<laughs>
And here they are.
야, 나갔네.
나갔네요.
One Op 4 remaining.
글라즈 옥상.
이제 인질 죽이면 돼요?
네. 찾아라, 드래곤볼. 찾았어요. 여기 있네요. 이쪽 옥상.
예.
속도를 째고 있어요. 난 널 보고 있다. 넌 갈 수 없다.
어디 있어요?
끝.
Op 4 eliminated.
메롱.
Mission successful.
어그로 끌렸어.
메롱.
아, 요 위치.
네.
요.
바로 점령지 보세요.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Mute 좀 깨주세요, mute. Mute 좀 깨주세요, mute. Mute 좀 깨주세요. Jammer 좀 깨주세요.
어,
어디 있죠?
뭐야?
태워 죽인다.
Secure the
끝.
뒤에 있었어요, 뒤에 있었어요.
biohazard container.
잡았어요.
여기, 여기, D, D, D. 여기, 여기, 여기. 방, 방, 방.
4 last stop standing.
끝.
Nicely done.
방에서 있으면은.
Bio container secure.
돼요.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오케이.
Clear to engage.
저 조심해요.
없고.
Biohazard container located.
건물에 아직 아무도 없네요, 계단에. 풀어두긴 했네.
하나.
나이스 핑.
방해네요.
머리가 쓰러지네.
넥소님 이쪽.
깰게요. 방해.
뭐야?
오!
깜짝이야.
아우, ADS.
방해 깼어요. 계세요. 운영자 아무도 없어요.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예.
오케이.
저 죽었어요.
굿.
벽은 다 뚫어놨어요.
헐. 굿.
나이스.
<laughs>
뭐야.
Good job.
야, 둘이 다운이야.
Container secure.
셋이 다운이구나.
나 2명, 저까지 3명 다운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다 다운만 시켰네.